자, 이제 봉선 씨 차례입니다. 신봉선 씨.
정인우 씨 나오세요. 어떻게?
해맑은 눈웃음 한 번으로 누나들의 마음을 접수한다. 박용규.
아, 무슨 여자분들이 이렇게 운동선수처럼 하이파이브를 해요. 이러면서. 자,
동건 씨 나오세요. <laughs> 나 왠지 웃길 것 같아. 떨려.
장동건과 꼭 닮은 눈이 매력 포인트. 전영호.
자, 신영 씨. 점점 불안하시죠?
압박감이.
자, 불러볼까요?
조인성 씨 나와주세요.
느끼함마저도 매력으로 승화한다. 이범주.
야, 나오자마자 오승훈 씨한테 악수를 건네셨고, 신영 씨는 홧김에 송판격파를 해주셨는데. 예, 예. 마지막으로 백보람 씨.
이상해요. 이렇게 설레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라 이렇게 설레어도 되는지.
네.
당신 남자친구. 재호 오빠가 보고 있어, 재호 오빠가.
진짜요? 불러보시죠, 백보람 씨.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강타 씨 나와주세요.
현대무용계의 귀여운 카리스마 이기열.
자, 무한걸스 들어간 제작진들의 선물, 오늘 미팅 자리인데요. 아, 이게 이제 정해진 파트너가 아닙니다. 다 모두 안심하셔도 되고요.
아, 왜요? 나 내 파트너 좋은데.
아, 이쪽 의견도 들어봐야죠.
아, 좋단 말이야. 안 돼.
그러니까 봉선 씨가 얼마나 괜찮은 여자인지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매력 발산, 사랑의 텔레파시.
자, 저쪽에 우리 기열이부터.
사랑은 언제나 눈물이 돼 가슴에 남아 떠나지도 못한 채 또 멈추네.
오! 야, 퓨전 댄스.
눈빛 봐, 눈빛 봐.
모든 게 어색했어. 너와 처음 밥을 먹을 땐 밥풀이 걸리면 땐 신경이 쓰이고 또 함께 걸을
우리 기렬이 잘했어.
우리 기열이요?
너무 잘하잖아요. 너무 귀엽죠? 남자들이 춤 잘 추는 것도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요 07학번한테 떨리는 게 내가 참 도둑 같다라는 생각이 주책 맞아요.
네. 나는 도둑의 왕이냐? <laughs> 그럼? 사실 이거를 저는 느꼈는데 계속 어떤 한 곳을 이렇게 하다가 힐끔힐끔 딱 보시더라고요.
나였어, 나였어. 계속 쳐다봤어 나.
어떤 한 분은 의식하고 춤을 추신 건가요?
예.
자, 이분들 중에 있습니다. 지금 있어요. 자, 확실한 건 둘은 아닙니다.
진짜.
자, 이번에는 오승훈 씨 한번.
도발적이야.
차가운 너는 나만의 첫사랑 숨쉬지 않아도 좋아. Yeah, yeah. 차가운 너는 나만의 말하지 않아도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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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차가운 너는 나만의 첫사랑 숨쉬지 않아도 좋아. Yeah, yeah. 차가운 너는 말하지 않아도.
야,
은근히 너무 많이 진짜.
아니, 승훈 씨 진짜 그렇게 안 맞는데.
아니, 나한테 자기는 다 만졌어 진짜 다. 아니 자기는 연기는 싫대.
뭐라고요? 뭐라고요?
연하는 싫대요.
아, 본인이?
응.
승훈 씨, 근데 그걸 왜 저한테 일러요, 지금? <laughs> 제가 힘을 지금 일렀어요. 우리 이범주 씨.
제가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한테 자작시를 하나. 사랑 고백. 가슴에 꼭꼭 새겨야 할 사람이라면 이제 당신을 그리고 싶습니다.
내 쪽으로 왔어, 내 쪽으로 왔어.
오! 다 본다, 다 본다. 해프다, 해퍼. 눈빛이.
지나쳐 가야 할 사람이 아니라면
온다, 온다, 온다. 이쪽 온다. 이쪽 온다.
이제 당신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습니다.
어머, 날 봤어, 날 봤어. 나 눈 마주쳤어, 눈 마주쳤어.
때론 아침에 내리는 이슬비처럼 보드라운 눈빛으로, 때론 머리맡을 쪼는 따가운 태양처럼 강렬한 눈빛으로
어머, 봉선 언니, 봉선 언니 봤어. 어디 쪽이야?
이제 당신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거스르지 못할 인연이라면 다시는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때론 오래된 친구처럼, 때론 처음 만나는 사람처럼 그 많은 당신을 영원히 다 사랑하고 싶습니다.
아, 나 내가 얼굴이 너무 빨개졌어. 너무 빨개졌어.
맞지? 뭐야? 아, 누가 MC라고 그러래요? 이 사람 되게
아, 이 사람 뭐 매니저도 없는 줄 알아?
어머! 그걸 또 손을 준다! 야, 진짜. 자, 다음은 우리 김신영 씨! 무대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아우, 창피해.
빨리 와!
기다려왔다 나의 사랑 널 위한 거야. 난 네 거야.
야!
이게 일이야.
호흡을 맞추신 경험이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완벽할 수가 없어요.
일단 통하네요.
약간 느낌이 와요?
느낌
춤쪽으로?
많이 좀 말 좀 시키지 마세요. 나에게 침을 좀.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영식 군의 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왼쪽부터 그래 따라갈까. 안 역시 어이허. 저 친구 내 거네. 저 친구 내 거야. 느낌이 딱 왔어.
오늘 양주 사줄 거예요? 양주 사줄
양주 좋아, 양주 좋아.
자, 본인의 매력을 마음껏 뽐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봉선 씨.
신봉선.
다시 나의 가슴이 내려앉아 혹시라도 눈에 뜰까 그만 나는 나를 감춰야 했어. 앞에 서 있었지만 자꾸만 울 것 같았던 바보 같은 나를 달래며 너처럼 난 다 잊지 못했어. 아직 내 맘 너만 있는 걸. 난 이제 네 맘 어디에도 내 모습 볼 수 없었지. 사랑해 지금 너를 지키는 사람보다.
아니, 어떻게
아이고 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빨리. 예.
방송은 하고 가야겠죠?
예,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어디가 집에 보내야지 어린애를.
자.
못 보겠어.
아니, 근데 이런 걸로 아무리 방송이라고 해도 외간 남자 눈을 마주치고 뭐 이런 걸 해요?
외간 남자라뇨. 이미 고백했을 때부터 우리는 하나가 됐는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 귀여워요?
그러니까.
아유, 나 그냥, 아유, 그냥 이렇게 봤으면 좋겠다. 그냥 계속 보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아유, 다 귀여워가지고.
진짜 많이 뵙고 싶었어요.
그쵸? 아유, 그래요.
어때요?
좋아, 그냥 좋아.
저 보니까 어때요?
프로그램에선 되게 웃긴 모습만 많이 봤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저도 조금 떨리는 것 같아요.
언니 기회야.
맞을까봐? 착하다. 한 대 맞을까봐 떨리는 거죠.
기회야.
떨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막 쪼는 거죠, 지금.
나 지금 공개 대접 받고 싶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이제 마음에 드는 짝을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 야!
파트너 결정 결과! 미녀와 야수, 정시아 전영호 커플, 천생연분, 김신영, 김영식 커플, 어색해도 괜찮아, 백보람 이기열 커플, 우린 제법 느끼해, 오승은 이범주 커플, 누나만 믿어, 신봉선 박용규 커플 결정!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커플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진심으로 축하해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우리 김신영 씨, 김영식 씨 커플 주민번호 앞자리가 똑같답니다.
네.
맞아요.
태어난 날짜가 똑같아요.
똑같아요.
같은 연도.
예.
83년 12월 20일이거든요. 제 원래 생일이.
예. 예.
똑같아요.
8312 201까지 똑같은 거죠, 두 분이.
20. 송 선배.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커플이 돼서 그냥 헤어지느냐 그게 아니라 막강 최강 커플 한 팀을 뽑아서 저희 제작진이 준비한 소정의 상품 커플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커플 게임, 쭉쭉쭉 쭉쭉쭉 가까이 가까이.
뭐 입술이 닿으면 회사에서 전화 오나요? 정시아 씨 회사에서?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아빠 매니저분께, 매니저분 저기 어떤 괜찮습니까? 예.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된다.
안 될 게 뭐 있어, 씨.
언니!
그래도 아직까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샴푸의 요정인데 그렇게 강한 멘트를 날리시면
배우야, 배우.
아니, 우리도 이 씨는 아직 안 했는데.
곤란합니다.
언니 배우야, 배우.
자.
허락하신 거죠? 진심으로 얘기하세요.
야, 귀여운데? 자, 준비!
아, 언니.
아, 눈을 왜 감아?
아, 웃긴다.
못 보겠어.
눈을 왜 감어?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눈 감고 하세요. 자.
이렇게 손 좀
눈빛 니 그래.
쭉쭉쭉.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자, 출발! 2.7?
8.
2.8, 2.8cm. 2.8cm. 혹시 우리 김영식 군은 뽀뽀해보신, 키스해보신 경험 있나요?
당연히 있죠.
뭐 첫사랑과?
처음 한 거요?
네, 아니 첫사랑과 해보신 겁니까?
수많은 사람들과. 예, 솔직하게.
뭐하니, 니네? <laughs> 작정 짜셨어요?
네네.
아, 이게 첫 키스는 아니라니까 신영 씨 마음 놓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쭉쭉쭉! 쭉쭉쭉! 가까이! 가까이!
자, 영식아, 우리 커플링 가자! 제발아봐요!
자,
눈 감아! 정신 건강에 해로워. 눈 감는 게 좋아. 오늘 꿈 잘 꾸려면 눈 감아.
자, 출발!
점점 뺀다, 뺀다, 뺀다.
탔어, 탔어!
뭐 드려요?
자, 약 1cm. 아, 이거 뭐 해보나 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갑자기 김이 쭉쭉 빠지는데.
우리가 다 먹으면 되는 거죠.
다 먹으면 되는 거죠. 다 먹으면 되는 겁니다. 출발!
재호 오빠, 재호 오빠, 언니, 재호 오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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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바로로 떨리는 거 봐.
어머! 탔어, 탔어. 최고야! 탔어!
재호 오빠, 어떡해!
최고야! 탔어! 저 1.1 정도 되겠네요. 야, 아깝다.
야, 가자, 가자, 가자.
과자 그 한마디가 더 있어요. 한마디가.
이 커플은 느끼해. 왠지 바다 색깔.
솔직히 다 거예요.
예의상 과자 조금이라도 남겨주세요. 언니, 솔직히.
아, 이건 내 마이크예요.
나 알록달록한 거 이거 잡네.
왜 이러세요? 마음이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자, 이걸 다 드시면
둘이 이상해. 우리 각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어머! 뭘 던진 거야?
반지.
진짜?
깨졌어. 반지 깨졌어요.
어머, 야, 쭉쭉쭉쭉쭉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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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자, 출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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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출발, 출발. 다 드시면 돼요.
이거
와, 뭐야? 혀가 났어, 혀가.
이게 혀가 났다니까 진짜로? 이게 뱉어. 이거
야, 1.1. 1cm. 1cm.
신영 씨는요?
1cm였죠?
우리 1cm.
1cm. 자.
왕대님 준비되셨죠?
최근에, 아니, 잠깐만. 가장 최근에 이렇게 남자하고 입 맞춰보신 게 언제요?
한 5년 됐나?
자, 준비!
용규 불쌍해.
출발! 출발!
내가 눈을 감고 있어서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지.
방송으로 보세요.
네, 방송으로
방송으로 보세요. 아니, 주세요.
이거 넣을 테니까 번외 게임을 한 번 더 합시다.
나봐요, 나봐요. 일단 나봐요. 저, 신봉선 10cm.
10cm!
한 번만 더 해주세요. 10cm. 출발!
달려, 달려, 달려.
어우, 야. 근데 여기서 나올 때 침이 쭉 나왔어. 지금 2.5cm. 가까이, 가까이 출발. 오, 간다.
야!
바로야. 이렇게 해서 가까이, 가까이는 어서만 이번 커플 승리입니다!
두 번째 커플 게임 뉴스페이퍼.
서로 안고 업히고 서로 심장에 뭐 이렇게 콩닥콩닥거림을 우리 느낄 수 있고.
그렇죠. 아니면 거꾸로 이렇게 머리를 박아도 되고요.
그거는
하나, 둘, 셋. 가볍게. 벌써부터 안기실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좁아서 그래요.
놀러 갔는데 왜 그래요?
아, 좁아서
자, 내려오시고요. 자, 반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접겠습니다. 자, 어렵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지금부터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이 팀은 너무 유리해. 하나, 둘, 셋, 올라가세요. 자, 180 탈락. 자, 이거는 어떻게 하실지 진짜. 자, 하나, 둘, 셋, 버티세요.
영식아 버텨. 영식아!
오성진 탈락.
파이팅!
자, 발이 닿는 팀, 흔들리는 팀이 떨어지는 겁니다. 시작! 자, 이렇게 해서 정시아 전영호 승리! 두 번의 게임에 걸쳐서 최강 커플이 두 팀이 탄생을 했죠. 저희가 준비한 커플링은 한 개.
한 개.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로.
아, 너무 단순하네요. 그간 해온 게임에 비하면은.
남자분들 대결로 하겠습니다. 남자분들. 어떻게 해주면 힘이 날 것 같습니까, 오승훈 씨가?
글쎄요. 그냥 꼭.
자, 뽀뽀해 막 때렸네. 이 사람 뽀뽀해 막 때렸네. 자, 좋습니다. 그래서 볼에 살짝, 예, 힘내시라는 뜻으로.
아, 나 못 보겠어.
자.
아, 너무 직접 본다. 너무 직접 봐.
자, 힘내시라고. 예. 자, 전영호 씨 어떻게 하면 우리 힘이 나겠습니까?
딱 5초만 제 눈을 똑바로 쳐다봐 주면은.
진짜요?
예, 힘 날 거예요.
그럽니까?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신영 씨 뒤에서 왜 바람 넣어요, 자꾸.
아, 제가 긴장을
왜 자꾸 콧바람을 흥분해요? 눈을 뜨세요. 어머, 눈싸움
힘들다.
야, 정시아 씨 근데 입술을 왜 바로 떨어요? 야. 자, 알겠습니다.
방송연예과 02학번이고 05학번이고.
예,
아.
뭐 낼래?
빠내겠습니다.
알았어. 믿는다? 오케이.
괜히 이런 거 해갖고 자기가 걸려드는 수가 있어요. 자, 가위바위보! 야, 이거는 약속을 지켰어요. 약속을 지켰어. 약속을 지킨 겁니다.
정직하구나.
할게요. 가위바위보!
박빙이다, 박빙, 박빙이야. 1대1, 1대1.
자, 이제 한 번만 이기면 이기는 거죠. 자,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해서 커플링은 정시아 씨, 전영호 씨 차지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커플 도착했어요. 금이야, 금이야? 금이야? 진짜 금이야, 금이야.
우리 요즘에 금값 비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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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무한걸스 캠퍼스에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늘 이렇게 클로징 멘트 할 때쯤 되면 제가 너무 이렇게 싸게 굴었던 게 막 지나가요. <laughs> 아무튼 저희의 그 무례했던 것들 다 좀 너그럽게 귀엽게 봐주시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저희는 마지막으로 최종 커플로 선정되신 정시아 씨, 전영호 씨 커플의 데이트 장면 생생하게 지켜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무한!
떡볶이 내 커플링 이거 진짜 끼고 다닐 거야? 어?
왜요? 끼고 다니실 거예요?
아, 저 끼고 다닐 거예요. 죽을 때까지.
아, 진짜요?
솔직히 감독님도 너무하신 게 고문 아니에요?
나는 내 할일 끝났으니까 가면 안 되는 거야?
솔직히 나는 튀김이다.
우리는 우리끼리 먹으러 왔어요.
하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